안녕하세요.
Typecast.
B-LINE 도화점입니다. AI업데이트 이후 저희 B-LINE 팀에서는 많은 수익과 실현율로 여러분들께 보답했습니다.
Typecast.
AI 신호에 대한 믿음과 신빙성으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이어가고 계시고요. 실현율이 매우 높다 보니 앞으로 나오게 될 AI 자동매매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도 또한 매우 높습니다.
Typecast.
자, 그럼 AI업데이트 이후 AI 신호 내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총 송출 횟수는 보너스 타점을 제외한 타점이며 총 칠십칠 회입니다.
Typecast.
일 회차 실현 횟수는 육십이 회로 약 팔십일 퍼센트로 압도적인 실현율을 자랑합니다. 이 회차 실현 횟수는 십사 회로 십팔 퍼센트, 삼 회차 실현 횟수는 일 회로 일 퍼센트, 손절 횟수는 영 회로 영 퍼센트, 전체 실현율은 백 퍼센트로 기분 좋은 한 주가 마무리되었습니다.
Typecast. Typecast.
일에서 이 회차 실현율이 압도적으로 높다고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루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목표 수익을 생각하신다면 정말 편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시겠죠. 에이아이를 이용한 비트겟 사용법은 영상으로 올려드린 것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AI 신호를 토대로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진행 예정입니다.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수익을 설정하면 자동으로 매수 매도를 진행하는 AI 자동매매 프로그램 역시 준비 중이니 이 점 참고하시고 하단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Typecast.
저희 B-LINE 팀은 항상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Typecast.
감사합니다.